안녕하세요. 눈으로 보는 부동산 뷰동산입니다. 신분당선은 수도권 대표 업무지구인 강남, 판교, 광교를 연결하는 황금노선인데요. 이 황금노선을 용산, 은평, 삼송까지 연장하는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 노선이 발표되면서 은평뉴타운이 대표적인 수혜지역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은평뉴타운에는 두 개의 신설 역사가 들어설 예정인데요. 가장 유력한 위치는 진관중, 진관고등학교 일대와 기자촌 사거리 일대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서 제사 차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으로 선정했으며 이천이십삼 년 착공을 목표로 두고 있는데요. 그 앞으로 대방건설에서 십 년 민간임대 아파트 은평뉴타운 디에트르를 공급한다고 합니다. 현재 은평뉴타운의 유일한 지하철역인 삼 호선 구파발역은 이천이십사 년 개통되는 지티엑스 에이 노선을 한정거장에 이용할 수 있는데요. 사십 분가량 소요되었던 강남을 무려 십 분대에 도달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은평뉴타운은 구파발역과 가까울수록 높은 가격대를 보이고 있으며 구파발역 도보 이 분 거리 스카이뷰 자이 아파트는 매매가 십삼억 원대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구파발역 도보 십 초 거리 바로 앞으로 현대엔지니어링의 현대 테라타워가 등장하면서 힐스테이트 현대의 비주거 브랜드를 선점하기 위한 발길이 끊이질 않는다고 합니다. 은평 현대 테라타워는 업무, 상업, 숙박 모든 것이 가능한 이십 층 규모의 복합시설인데요. 은평 롯데몰 옆 구파발역 삼 번 출구 십 초 거리에 들어서는 초초초 역세권의 최강 입지를 자랑한다고 합니다. 만 칠천여 세대의 은평뉴타운 마지막 땅에 들어서는 현대 브랜드로 지역의 랜드마크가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까지는 현대만의 특화 설계로 직접 찾아가고 싶은 최대 층고 육 미터의 역세권 스트리트형 상가가 설계된다고 합니다. 지하철역이 바로 앞에 있어 유동인구가 많다 보니 한눈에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는 조경들이 설치된다고 하는데요. 휴게 공간부터 쇼핑 공간까지 현대테라타워에서 원스톱으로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은평 테라타워의 오피스 시설은 업무와 주거 공간을 동시에 제공하는 프리미엄 오피스와 필요에 따라 확장이 가능한 섹션 오피스로 구성된다고 하는데요. 일 군 건설사만의 오피스 커뮤니티 시설까지 다양하게 마련해 두었다고 합니다. 최근 몇 년간 서울 오피스 수요량이 대폭 증가함에 따라 공실률은 낮아지고 임대료는 증가하는 와중에 역세권의 중심 상업지로 등장한 테라타워는 높은 희소가치로 인해 로얄호실부터 빠르게 마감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모델하우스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눈으로 보는 부동산 뷰동산이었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